안녕하세요. 일본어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余計なことを言うな。余計なことを言うな。
자, 뭐라 했을까요? 余計なこと言うな 이랬어요. 余計なこと言うな.余計なこと 쓸데없는 말, 言うな 하지마 이 말이에요. 하지마. 동사 원형에 나를 붙이면 뭐뭐 하지마 이런 뜻이 됩니다. 뭐뭐 하지마. 余計なこと言うな 이거예요. 遊ぶな 하면 뭘까요? 遊ぶな 놀지마 이렇게 돼요. 図書館に行くな 하면 도서관에 가지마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다음 장면 들어보겠습니다.
おう、いいところにいた。おう、いいところにいた。
자, 멀리서부터 자이안이 다가오면서 말을 했어요. 오, いいところにいた 이래 말했어요. いいところにいた. いい 하면 뭐예요? 좋다죠. ところ는 곳이에요. 장소예요. 곳. いいところにいる에서 いる가 있단데 있다 하면 있었다 이 말이에요. いいところにいた. 좋은 곳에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いいところにいた. 자, 나는 분위기가 좋은 곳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私は雰囲気がいいところでコーヒーを飲んでいます。私は雰囲気がいいところでコーヒーを飲んでいます。 자, 다음 문장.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산책을 하고 있어요. 私は海が見えるところで散歩をしています. 이렇게 돼요. 私は海が見えるところで散歩をしています. 나는 경치가 좋은 곳에서 숙박하고 있다. 경치는 景色예요. 숙박하다는 泊まる예요. 泊まる. 자, 나는 경치가 좋은 곳에 숙박하고 있습니다. 私は景色がいいところに泊まっています. 이거예요. 泊まる는 숙박하다야. 숙박하다. 私は景色がいいところに泊まっています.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